오늘 우리 말씀은요, 어떻게 됩니까? 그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가는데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가 봤던 것처럼, 자기가 행했던 것처럼 애굽에 있었던 노예 근성으로 또 우상을 섬기죠. 또 송아지를 만듭니다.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요. 열심히 하죠. 그들은 신앙생활을, 그들을 열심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이 했던 그 모든 것은요, 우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뿌리 깊게 사백 년 동안 뿌리 깊게 있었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고 그 애굽의 사람들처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우리가 현장을 볼 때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똑같이 보고 똑같이 느끼고 똑같이 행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언약의 백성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똑같이 뭐의 노예가 나의 노예가 되고 돈의 노예가 되고 명예의 노예가 되고 우상 점술 그거에 빠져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내게 있는 우상, 저번 주에 말씀하셨죠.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누렸던 시내산을 떠나라. 그 내게 있는 그 과거에 있었던 것이 다 치유되라. 그러면 오늘 그 치유되어서 뭘 하라는 것입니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오늘 예배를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아침에 새벽에 비가 어마어마하게 내리더라고요. 아, 한 세 시 정도 일어나니까요. 그때부터, 그 전부터 계속 내렸는데 막 세 시부터 네 시 사이 그 전에도 막 폭우가 막 번개가 치고 막 하는데요. 어, 아, 우리 어르신들이 또 오실 때 어떻게 오시나 싶, 싶었어요. 그런데요, 딱 예배 시간대가 되어지니까 비가 지금 하나도 안 내리는 거예요. 아니, 이게 또 신비주의가 아니라요. 하나님은요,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우리는 모든 만물과 모든 현상과 이 나의 상황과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예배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가, 소중하게 여기시는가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비가 그쳤다, 뭐 폭풍이 그쳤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요. 모든 교회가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 찬양 드리고요, 말씀 듣고요, 오늘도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이 모든 만물이 그 시간에 충성하고 그 시간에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예배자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 예배 드릴 수 있다. 그것은요, 단순히 우리가 예배당에 와가지고 그냥 한 시간 동안 목사님하고 대화하고 눈 마주쳐가지고 인사하고 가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직접 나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 우리에게 임하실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의 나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지 않으면요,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응답을 못 받으니까요, 이 예배의 중요성과 그 기쁨을요 누리지 못하고 세상 방법대로 열심으로 충심, 특심으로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보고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듣는다는 거예요. 세상 말은 우리는 정확하게 잘 들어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세상은 이렇게, 그런 말은 정확하게 너무 잘 듣는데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가 듣지 않는다는 것. 오늘 우리의 하나님 말씀이 진정한 치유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들려지지 않으면요, 그것보다 더 불쌍, 불쌍한 게 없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오늘 모세에게, 모세가 오늘 그, 그 열받아가지고요 돌판을 깼잖아요. 던져가지고 집어쳐, 던져가지고 깼어요. 근데 다시 오늘 돌판을 찍으러 간 게 아니라요, 그 말씀 받으러 간 거예요. 말씀 받는 자리가 오늘 모세와 같이 우리를요 예배 자리에 와서 말씀을 주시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모세만 특별하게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요 듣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이 예배의 축복을 받아야 진정한 우리가 응답이 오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살 수가 있다. 그래서 예배에 방해되는 것을요 끊어버려야 돼요. 오늘 끝내야 된다는 거예요. 자꾸 이 예배에 방해되게요, 전날 예배에 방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주일에 한번 예배, 이 예배 시간을 위해서 한 주 동안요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그냥 일주일, 우리는 반대죠. 일주일 힘없기, 일주일 살려고 힘없는, 힘 얻고 나가는 게 아니라 오늘 예배 드리기, 이 주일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내 모든 각인 뿌리 체질을요 일주일 동안 재창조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 기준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이 예배 시간이 어마어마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에 오는 이 말씀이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 생명의 말씀, 오늘 치유하시고요, 오늘 재창조되고요, 오늘 능력이 임하고요, 오늘 내 영혼 세포 세포 하나마다 모든 것이 변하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은요, 이 한 주 동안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이 한 주를 소망하면서 이 예배, 하나님이 주실 말씀이 어떠한 것인가, 주신 말씀이 어떠한 것인가, 이것을 소망하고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 말씀이 내게 기쁨이 되고 진정한 내 능력이 되고 내 치유되고 그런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이 새벽 예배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새벽 시간에요, 이 주일 강단이요, 핵심의 엑기스만 딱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침에, 이 아침에요, 이 첫 말씀을요 듣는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힘얻는 시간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방해되는 것을요, 마음으로 진짜 방해될 것을요 잘라버리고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우리의 하나님의 마음이 중심이 우리 어디를 향해야 되냐? 하나님을 향해야 돼요. 우리의 모든 감각, 오감이요. 오감이 뭡니까? 다 내가 느낄 수 있는 모든 것을요, 하나님께 향하는 거예요. 오늘 그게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그게 치유된 거예요. 어떤 게 치유돼? 이게 집, 하나님께 집중되는 거아니에요. 오늘 내가 많은 말들을 듣잖아요. 매, 매스미디어로 듣고 보고 막 내 적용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요, 세상 것에 집중하고 있었던 나를요, 오늘 이 시간요, 하나님께 내 오감과 내 모든 것을 집중하는 시간, 예배 시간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우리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되어진다. 역사가 일어나는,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외쳐, 외치고 뭐 할 게 아니라 오늘 내 모든 것을 집중하는 시간 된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모든 것을 드리고 모든 것을 다 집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왜 우리 집은 나는 치유 안 됩니까? 우리 자, 우리 후대들은 치유 안 됩니까? 내게 오늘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거 보고 있다는 거, 그 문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하나님의 절, 하나님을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주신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문제에 빠져가지고 지금도 두려움 속에서, 문제 속에서 오늘 벼락이 버벙 치니까요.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은요, 두려워한다니까요. 지금 두려움에 빠졌어요. 그 두려움을 숨기려고요, 감추려고요, 염려, 근심 안 하려, 안 하는 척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면을 쓰고 다녀요. 이중생활해요. 삼중생활해요. 집에서 다르고, 가정에서 다르고, 회사에서 다르고, 사람하고서 다르고, 매일같이 다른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유일한 분이시고 그 유일한 그 성령이 임하시면 내 나도요 오늘 오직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뭐하러 여러 가지 감투를 쓰고 삽니까? 가면을 쓰고 삽니까?
그게 바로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쓴 게 아니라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는 겁니다. 세상 방법대로, 세상 뜻대로, 세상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말 하는 거예요. 다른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맞아요. 그게 본 게 맞아. 사실이에요. 문제 맞습니다. 근데 문제가 왜 문제로 보입니까? 두려운 거예요. 염려되는 거예요. 걱정되는 거예요. 왜 염려, 근심, 걱정됩니까? 내가 오늘 진정한 예배의 축복에 하나님께 집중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미리 못 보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 오늘 그래서 오늘 우리의 경배의 대상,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여호와께서 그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그분이 지금 천 은혜, 은혜를 천대까지 베푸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니라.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예배 속에서, 경배가 뭡니까? 예배라 드리는 거예요. 예배. 하나님을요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내 삶 속에서 내, 왜 오늘 내가 두려움이 있습니까? 왜 두 얼굴의 사, 사람이 됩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 속에서 염려 속에서 내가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다른 모습, 저기서 다른 사람, 불쌍한 사람, 뭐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잘해주고 못해주는 사람한테는 더 악하게 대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내 나의 주인으로 인정을 하지 않는다. 이러한 시내산에서, 이러한 시내산의 그 저주에서 빠져나오라. 오늘 그래서 다시 언약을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에게요, 다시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새로운 언약을요. 새로운 언약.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새로운 언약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다시 언약을 세우시는 이 언약이 뭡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보며 진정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치유하시는, 반드시 오늘 우리에게 언약을 다시 주신다는 이유는요, 지금 또 문제, 문제 오면 또 넘어질 거 알아요. 그때 그때마다. 근데요, 하나님은요 또 약속하시는 거예요. 다른 거 붙잡지 말고요. 우리는 어디 속에 있어요? 예배 속에서, 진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오늘 각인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게 하라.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언약 잡고요, 기도를 바, 기도의 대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꾸만 문제 보고 상황 보고 문제 해결해달라고 자꾸 그런 기도, 그 대상, 그게 기도가 아니라는 건, 그 기도의 대상이 뭡니까? 하나님을, 기도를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것을 소원 성취, 성취될 때 뭔가 이거를 성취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예배의 대상, 그 하나님을 지금 내게 오늘, 그 하나님이 내게 오늘 진정한 답이 될 수 있는, 내게 응답으로 올 수 있는, 내 여호와 하나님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게 진정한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자꾸 무엇인가 이렇게 해주세요, 이삼칠 회개해 주세요, 이것도 맞습니다. 맞는데요. 세계복음 해주세요, 이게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언약이, 내가 지금 누리는 이 복음, 이 그리스도가 이 모든 현장에 증거될 수 있도록 나를 치유하시고 우리 가정을 치유하시고 우리 교회를 치유하시고 모든 만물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게 진정한 기도라는 거예요. 오늘 무엇에 경기가 우리의 기도의 대상도 자꾸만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바라보고 기도한다. 그게 바로 뭐예요? 경배의 대상을 바꾼 거예요. 지금 우리가. 우리 맞는 것 같죠? 아니요. 문제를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는 거랑 문제를 바라보고 기도하는 거랑 어디에 뭐가 맞습니까? 지금 우리는 자꾸 우리의 시내 사는 속에 있던 우상, 송아지 만드는 거랑 매일 송아지 만드는 거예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매일 우상 자꾸 기도하는 거예요. 건강 주세요, 뭐 주세요. 그게 경배의 대상을요 바꾸라는 이유라는 겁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우리가 기도 속에 있으니, 우리가 말씀 받을 때도요, 하나님의 언약을 잡는 것이 아니라 자꾸 뭐, 뭐 봐봐요. 내가 있는 상황을, 상황에 맞는 말씀을 잡는다니까요. 아니요. 절대적인 말씀이에요. 내게 있는 지금 내게 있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내가 내가 어느 어디 아프다 그러면 치유하는 광선, 이거. 그러니까 오늘 그런 수준으로 살아간다면요, 그거 치유 안 되면 응답 안 왔다고 지금 떼쓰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잖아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얘기하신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경배의 대상을 바꾸라시는 거예요. 예배의 대상을 바꾸라는 거예요. 예배의 대상이 안 바뀌면 자꾸 우리 거 내 거 자꾸만 챙기면서 내 수준 기준 표준으로 살아간다는 것. 오늘 기, 경배의 대상, 기도의 대상, 무엇을 자꾸 기도하십니까? 문제를 보고 기도하십니까? 아니요. 여러분 보고 문제 보고 여러분들이 그거 문제 보고 이거 하나님이 이러, 이랬으면 저랬으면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라 믿고 오늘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 목표, 절대 언약이 오늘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가정과 있는 문제 그거 바라보지 않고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옵소서. 이것이 진정한 기도라는 사실 오늘 잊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진짜 정확한 말씀을 잡아야 돼요. 오늘 말씀은요, 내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사실 맞아요. 여러분들이 평생 잡고 오는 뭐 시편 이십삼 편 같은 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런 말씀도 그래, 평생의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진짜 말씀은요, 매일 매일 내게 임하는 말씀이, 그 성취될 말씀이 절대적인 말씀으로 내게 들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내가 내 마음 편안하게 내 마음 그때 문제를 가지고, 문제 없지 않자, 우리 문제 있잖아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말씀이다. 맞는 것 같죠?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좋은 말씀을 잡는다니까요. 그러니까요, 내 마음에 안 들면요, 오늘 하나님의 명령도 명령으로 안 듣는 거예요. 오늘 내게 우리 가정에 왜 문제 옵니까? 그런 나를 치유하시겠다는 거예요. 내 스타일대로, 내 기준대로, 내 수준대로 믿는 그 믿음에서 빠져나와라. 기도 바꿔라. 그 옛날 노예 체질에서 나와라. 네, 내가 맨날 뭐 주고 받았던 거 그 기도에서 빠져나와라는 거예요. 뭐 준다, 어? 뭐 받았다 이런 수준에서 빠져나오라는 거예요. 그거랑 상관없이 오늘 하나님이 내게 임하셨다는 사실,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모든 만물과 하시는 사실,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진다는 것. 그것이 오늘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어지는 말씀이 내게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흔들리는 게 내가 좋은 말씀은 내가 내 스타일대로 잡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이게 아니 우리가 신앙생활 이렇게 했다니까요. 지금 이 속에서 빠져나오라고 시내산 떠나라는 거예요. 우상을 버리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뭐 우상 섬깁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내 안에 있는 것을 잘 보시라니까요. 내 깊은 곳에 내 두려움 어디서 오느냐? 불신앙에서 온다는 거예요. 내 지금 내 염려, 근심, 걱정 어디서 오느냐? 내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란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인정하면 내가 무엇을 주장할 필요가 있고 무엇을 고백하고 무엇을 달라 할 필요가 있고, 하나님이 지금 내게 주신 것이 은혜고 내 은혜가 내게 족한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내가 오늘 내가 하나님이 내게 주인이 안 됐으니까 자꾸 어떻게 해요? 뭔가 성취하려고 해주세요, 주세요, 잘 없어서 계속하고 두드려 댑니다. 그랬던 우리가요, 우리 그 속에서 빠져나오라는 거예요. 이 상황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그러면 너무 하나님, 아버, 아니 하나님, 목사님, 지금 너무 이거 너무 불평한 거 아니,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아니요.
이거 안 하고 있잖아요. 진짜 진짜 행복은요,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다고 그랬잖아요. 하나, 인간이 왜, 왜 죄에 들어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떠나서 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 함께 우리가 하시겠다고 하나님과 집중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충분해야 되는데 자꾸 어디에 집중하고 있어요? 자꾸 하나님 떠난 상태가, 하나님 자꾸 하나님이 인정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의 능력이 어디서 옵니까? 함께, 함께 하심이에요. 구원이 뭡니까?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것으로 행복한 게 아니에요. 자꾸 내 있는 문제, 사건, 염려, 그거 나에게 세상적으로 나를 아, 이 나에게 안 오니까 인간적인 내 모습이 인간적으로 나에게 뭐 인정 안 해주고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요, 이게 진정한 행복이에요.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게 행복하잖아요. 하나님 떠나서 창세기 삼 장이 문제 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만났는데도 하나님 떠난 것처럼 살고 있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이게 사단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진짜 간교하다는 거예요. 사단이 하는 짓은요, 진짜 간교하다는 거예요. 이거 영적으로 보지 않으면요, 섭섭하다니까요. 이거 보지 않으면, 이거 이거 상황 아니하면 지금 내가 내게 내가 가장 내 인생을 인생 여기서 이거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 속에서 내 인생을 보면요, 진짜 은혜 속에 살아왔는데요, 이게 안 되니까요, 자꾸 뭡니까? 내, 내 팔자야, 내, 내 인생이야. 아이고, 내가 자꾸 불평 불만 열, 그게 과거에 매, 그게 과거에 매여 있다는 거예요. 그것에서 빠져나와라. 오늘 새 언약을 다시 세우겠다. 이 언약 뭡니까? 나만 바라봐라. 내가 여호와니라. 나만 바라보면 오늘 하나님 바라볼 때 했던 일들을 쭉 얘기하십니다. 오늘 그런 속에서 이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예배, 예배 축복, 우리가 이 속에서 진짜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인데 이 하나님 한 주 동안 진짜 이 하나님 주시는 이 시내 산을 떠나라 그 말씀 속에서 살아왔는지, 오늘 또 주실 말씀 뭡니까? 다시 언약을 세우시다. 오늘 왜 언약을 세우시냐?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새로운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거 잡아야 되는데 뭐 잡아요? 또 문제, 또 교회 밖에만 나가면요, 아니면 예배 시간 딱 끝나면요, 머리부터 머리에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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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가 나와요? 염려, 근심, 걱정의 근원적인 그 속에서 나오는 기도를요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거기서 빠져나오라는 겁니다. 다시 언약 잡으라. 내가 계속 하나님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길에서요 치유하고 그 문제 주신 거는요 치유하시기 위한 거예요. 재창조하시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시라는 거예요. 오늘 진짜 예배드리기 위해, 진짜 예배자로 만들기 위해 오늘 내게 있는 그 문제 속에 빠져 문제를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이러한 사실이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우리 갈보리교회에 이것이 안 되면, 이것이 인정이 안 되면요, 예배 축복을 모르면요, 여기다, 여기다가 돈 준다, 여기다가 이거 뭐 준다, 뭐 준다, 이거 또 도망간다, 또 돈 없으면 또 불평불만 나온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잖아요. 구원, 출애굽한 게 응답이잖아요. 구원받은 게 진정한 응답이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이 속에서 진짜 예배자의 축복을 못 누리니까요. 예배자의 축복 못 누리니까 돈 없을 때 돈 없다고, 물 없을 때 물 없다고, 고기 없다고, 고기 없다고 계속해서 그 상황에 빠져가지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아, 오늘요, 진짜 오늘 우리 갈보리 교회는요, 지금 돈 없는 게 낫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성공 안 한 게 다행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학 못 가고, 여러분 렘넌트도 대학 못 가고, 지금, 지금 성공 안 한 게, 지금 직장 없는 게 지금 은혜라는 거예요. 왜요? 그럼 이게 응답인지 직장이 응답, 직장 받아, 직장 구해가지고 좋은 직장 가가지고 가면 그게 응답인 줄 알고 평생을 살 거 아닙니까? 거짓 보고 자랄 거 아니에요. 그게 응답인지, 성공이 응답인 것처럼, 돈이 응답인 것처럼. 그러니까 예배 안 나와도 돈 버니까, 예배 안 나와도 성공하니까, 예배 안 나와도 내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예배 이 중요성을 모른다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 갈보리 교회는요, 진짜 예배자로 오늘 이 시간 치유하는, 내가 너희를 치유하는 이유는요, 예배자로 부르시겠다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진짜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진짜 예배 축복 누리라는 거예요. 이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이 속에 이 진짜 예배 드려봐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두고 봐라. 오늘 다시 언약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갈보리 모든 자들, 모든 분들의 예배가 치유돼야 돼요. 진짜 말씀이 치유돼야 돼요. 진짜 기도가 치유된다니까요. 얘들 자꾸만 옛날 그 방식대로 살아가면요, 우리 그 어른들 보고, 우리 아이들이 저, 저 같은 이제, 이제 사람들 보고 이제 꼰대라고 얘기해요. 꼰대. 꼰대 무슨 이야기죠? 자기가 변화가 안 되는 거야. 뭐 이게 자기가 맞다는 거야. 무조건 자기가 맞다는 거예요. 아이들, 아이들에게 무조건 내 말, 내 말 따라라. 이게 맞다, 저다. 오늘 그런 꼰대가, 꼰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세상에 뒤처진다니까요. 세상 뒤처지는 것 중, 그것도 뿐만 아니라 이게 불신자보다 더 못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부끄러움 당한다니까요. 오늘요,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무엇이냐? 예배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이 속에서 진짜 응답받는 거예요. 진짜 오늘 이 예배 축복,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그 드렸던 그 예배, 우리 예배 본다 그러잖아요. 뭘 봅니까? 누구 보러 오니까? 그냥 목사님 보러 오니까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뭘 보면 예배는 본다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내 모든 것을 드리는 시간, 시간도 드리고 예물도 드리고 나를 드리고 내 나의 헌신도 드리고 모든 걸 드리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 드려서 다시 하나님께 올려지면요, 그것을 다시 재창조되어서 다시 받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 오늘 진짜 것을 받으세요.
거짓에 살지 거짓에 빠지지 말고 세상 이것에 빠져서 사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것 받으셔서 진정한 능력에 있는 갈보리로, 진정한 세상 살리는 갈보리로, 모든 현장을 살리고 모든 현장에 능력이 있는 자로 우뚝 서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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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시 언약을 주시는 이유가 오늘 나를 치유하셔서 나를 진정한 예배자로 만드시는 사실, 사실이 오늘 믿어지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재창조의 능력 속에서 진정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 속에서 진정한 재창조의 증인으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새로운 언약을 주시고 새로운 언약 잡고 나아가는 그 말씀을 잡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 위해, 그들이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모든 현장과 산업과 렘넌트 위에, 후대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